어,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 일입니다. 접종 후 이틀. 예, 갈색으로 거품이 아주 이쁘게 올라왔네요. 자, 옆에 사백 톤짜리 탱크에서 생똥을 한 백 톤 정도, 예, 이쪽으로 옮겼습니다. 추가로 백 톤, 그래서 이제 사백 톤입니다. 예, 사백 톤 똥물을 가둬 놓고 액상미생물 두 통을 넣은 상태가 어, 이틀이 지난 후에 지금 이렇게 이쁘게 거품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제 커피색, 어, 커피색보다 연한 어, 색입니다. 현재도 이젝터 고정으로 한 대만 돌고 있고, 세 대는, 두 대는 꺼져 있고 한 대는 간헐적으로 어, 세 시간에 십오, 십오 분씩 돌고 있습니다. 이게 많이 돌면은 거품이 끓어 넘치기 때문에 예, 조금, 조금 적당히 돌리고 있는 편입니다. 자, 이틀이 지난 상태에서 생통 백 톤 유입하고 이 상태입니다. 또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남원은 오늘 에, 눈이 좀 왔네요. 에, 비도 오고 눈도 오고. 예, 우리 <laughs> 농장장입니다. <laughs> 예, 또 다시 이틀 후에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.